안녕하세요. 중탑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전자기기를 통해 QR코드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통해 차근차근 알아보실 텐데요. 단계별로 영상을 멈추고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QR코드란 긴 문장의 인터넷 주소 또는 사진, 동영상, 정보, 지도 등 많은 정보를 축약해서 담을 수 있는 마크입니다. 화면의 좌측에 보이시는 것처럼 주로 정사각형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바코드와 비슷하게 스캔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고 바코드보다 더 다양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QR코드는 원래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상황이 심해지면서 다중이용시설들을 방문할 때 개인이 QR코드를 발급받고 방문 인증을 하는 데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네이버와 카카오톡을 이용해 QR코드 본인 인증을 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QR코드 본인 인증을 위해서는 우선 카카오톡과 네이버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 주셔야 합니다. 두 어플리케이션 모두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및 설치가 가능합니다. 어플리케이션 설치 방법은 카카오톡 사용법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우선 카카오톡을 통해 인증하는 방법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대로 진행하시면 QR코드를 발급받고 개인 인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 카카오톡 QR코드 인증 방법을 알아보시겠습니다. 우선 카카오톡 아이콘을 터치해 어플을 실행시켜주세요. 스마트폰에 카카오톡 어플이 보이지 않는다면 우선 설치를 하셔야 합니다. 카카오톡이 실행되면 중앙에 있는 View 버튼을 눌러주세요. 카카오톡 하단 메뉴 중앙, 채팅 아이콘 오른쪽에 눈 모양의 버튼이 있습니다. QR 체크인 기능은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View 버튼을 누르면 상단에 여러가지 탭이 뜹니다. 그중 코로나19 탭으로 이동해주세요. 코로나19 탭 중앙에 QR 체크인 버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버튼을 눌러주세요. QR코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본인 인증을 진행해야 합니다. 어플리케이션에서 안내하는 대로 본인 인증을 진행해주세요. 약관에 동의하고 전화번호 인증이 마무리되면 개인용 QR코드가 발급됩니다.
QR코드 발급이 완료되면 해당 내용이 담긴 메시지가 카카오톡으로 전송됩니다. 발급된 QR코드는 QR 체크인 버튼을 눌러서 언제든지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체 이용시설에서 개인 인증을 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네이버를 이용한 인증 방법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대로 진행하시면 QR코드를 발급받고 개인 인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 네이버 QR 인증 방법을 알아보시겠습니다. 우선 네이버 아이콘을 터치해서 어플을 실행시켜주세요. 스마트폰에 네이버 어플이 보이지 않는다면 우선 설치를 하셔야 합니다. 네이버 어플을 켜면 검색창이 있는 첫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중 상단 중앙에 있는 QR 체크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QR코드를 발급할 수 있는 안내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내 QR코드 발급하기를 터치해주세요. 화면과 같은 부분을 눌러서 QR코드 발급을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QR코드를 발급받기 위해선 본인 인증을 진행하게 됩니다. 어플리케이션에서 안내하는 대로 본인 인증을 진행해주세요. 전화번호 인증을 하고 약관에 동의하면 개인용 QR코드가 발급됩니다. 마무리가 정상적으로 되었다면 발급된 QR코드에 대해서 알림이 오게 됩니다. 발급된 QR코드는 QR 체크인 버튼을 눌러서 언제든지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체 이용시설에서 개인 인증을 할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체 이용시설의 입구에는 QR코드 인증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톡 또는 네이버를 통해 발급받은 QR코드를 화면에 실행해주세요. 그리고 해당 핸드폰 화면을 인증기의 화면 쪽에 비춰주세요. 조금 기다리시면 기기가 QR코드를 인식하고 인증이 완료됩니다. 이어서 본인 인증용 QR코드 외 곳곳에 있는 QR코드를 스마트폰을 통해 스캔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시겠습니다. 대부분 스마트폰의 기본 카메라를 이용하여 QR코드를 스캔하고 QR코드에 들어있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방법은 다음과 같은데요. 잠시 화면을 멈추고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 QR코드를 스캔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시겠습니다. 우선 휴대폰에 설치되어 있는 기본 카메라 어플을 실행해주세요. 화면 우측에 표시해둔 아이콘과 같은 아이콘을 찾아서 실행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스캔하고 싶은 QR코드를 사진 찍듯이 카메라로 비춰주세요. 카메라로 비추고 나서 초점을 잡을 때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화면 중앙에 QR코드가 올 수 있도록 자리를 잡아주세요. 핸드폰이 QR코드를 인식하면 해당 코드의 링크가 화면에 뜹니다. 화면에 생긴 링크창을 터치해주시면 QR코드가 갖고 있는 정보를 핸드폰이 읽게 됩니다. 링크를 누르신 후 잠시 기다리시면 QR코드에 해당되는 사이트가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핸드폰 화면에 해당 사이트가 정상적으로 접속되었다면 성공입니다. 이상으로 QR코드에 대한 활용법과 설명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